단 영업용 운전자 보험의 경우 일반 운전자 보험과는 다르게 버스, 택시, 화물차 등 종류에 따라 가입할 수 있는 보장금액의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자동차 보상 치료비 특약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 회사별 비교해서 선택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일반 운전자 보험에서도 들어가는 공통적인 특약들이고, 영업용 운전을 하시는 분들에게 추가적으로 넣으면 좋은 특약들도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스마일보험 이재훈 팀장입니다. 우선 자동차 보험이라는 게 있는데 운전자 보험도 필요할까요? 라는 질문도 정말 많이 받고 있는데요. 자동차 보험과 운전자 보험은 확연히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동차 보험 사고난 차량의 대물, 사고난 사람 대인의 보험 처리를 하는 꼭 들어야 하는 필수 보험이고, 운전자 보험은 선택인데요. 하지만 운전을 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운전자 보험은 비록 선택이지만 필수로 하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일반 분들보다 당연히 운전에 더 많은 시간을 사용하시기 때문에 확률적으로 사고가 날 확률이 더 높기도 하고, 큰 사고로 인해서 민사나 법적으로까지 가는 일이 생긴다면 생계에도 매우 큰 위협이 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인데요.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커버해 줄 수 있는 게 운전자 보험입니다. 말 그대로 생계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적은 비용으로 더 잘 준비를 하셔야겠죠. 우선 운전자 보험이라고 하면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반 운전자 보험과 오늘 알려드릴 영업용 운전자 보험으로 나눠집니다. 일반적으로 가정용이나 업무용으로 운전하시는 분들이 만원대로 가입하시는 일반 운전자 보험, 제가 영상에서도 다뤄놨죠. 반대로 택시, 버스, 노란색 번호판 운전자분들, 그리고 대리, 탁송기사분들이 가입하시는 게 영업용 운전자 보험입니다. 이 직업에 해당하는 분들은 영업용 운전자 보험으로 가입을 하셔야 사고 시에 안전하게 보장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자가용도 운전하고 영업용도 운전하게 되면 두 가지를 다 가입해야 되냐 질문들을 많이 주시는데요. 영업용 운전자 보험이 위험 손해율이 반영된 좀 더 비싼 운전자 보험 플랜이기 때문에 영업용 운전자 보험 하나만 가입을 하셔도 일반 차량과 영업용 차량 둘 다 보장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운전을 생업으로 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업용 운전자 보험은 어떻게 준비하시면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필수적인 핵심 특약은 일반 운전자 보험과 동일한데요. 보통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변호사 선임 비용, 벌금, 자동차 부상 치료비 정도로 추천드리고, 여기에 영업용을 운전하시는 분들이 추가적으로 넣으면 좋은 특약들은 면허정지, 면허 취소 등이 있습니다. 핵심 특약부터 간단하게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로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인데요. 육 주 미만과 육 주 이상 특약으로 나눠집니다. 육 주 미만 특약은 이천이십 년 사월 이후부터 생겨난 보장인데요. 과거에는 육 주 이상 진단을 받아야만 보장을 받았지만 최근엔 육 주 미만을 진단받더라도 보장받을 수 있게 되었는데요. 기존 운전자 보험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육 주 미만 특약이 있는지 꼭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은 운전을 하다가 상대방이 사망을 하거나 중상해를 입은 경우, 그리고 십이 대 중과실로 인해 교통사고가 난 경우에는 사고를 낸 운전자에게 오 년 이하의 금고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여될 수 있는데요. 이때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으로 피해자에게 합의금을 지급함으로써 형사처벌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는 합의금 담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변호사 선임 비용입니다. 운전을 하다가 억울하거나 변호사를 써야 되는 일이 생길 때 보장받는 담보예요. 물론 여러 상황이 있겠죠. 무단횡단 사고, 나는 잘 나가고 있는데 갑자기 끼어든 차량과의 사고 등등 모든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 교통사고가 났을 때 변호사를 선임해야 되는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이때 변호사를 선임할 때 사용한 비용을 오천만 원 한도 내에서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후부터 경찰 조사 단계에서부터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도록 보장 범위가 넓어졌기 때문에 이전에 운전자 보험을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꼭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대인, 대물로 나눠져 있는 벌금 담보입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이전에는 대인 벌금이 이천만 원이 최대였지만 민식이법 이후부터는 스쿨존 사고에 대해서는 벌금이 삼천만 원까지 늘어났기 때문에 이십 년 삼월 이후의 상품들에 대해서는 대인 벌금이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으로 늘어났습니다. 스쿨존 부분까지 보장받아야 하기 때문에 대인 삼천만 원, 대물은 오백만 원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네 번째는 운전자 보험에서 효율이 가장 좋다고도 할 수 있는 자동차 부상치료 특약입니다. 운전 중이거나 보행 중에 또는 단독으로 사고가 나는 경우에서도 보험사에서 정한 급수에 해당하는 보장금액을 받는 특약이에요. 일 급부터 십사 급까지 정해지고 숫자가 커질수록 경미한 부상입니다. 일 급에 해당하는 사고를 당하면 정액으로 천육백만 원, 이 급은 팔백만 원, 삼 급에서 사 급은 육백만 원, 보험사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정해진 등급에 해당하는 보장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가장 가벼운 사고인 십사 급에서는 타박상이나 염좌도 보장해주기 때문에 보장받기가 비교적 수월한 편입니다. 단 영업용 운전자 보험의 경우 일반 운전자 보험과는 다르게 버스, 택시, 화물차 등 종류에 따라 가입할 수 있는 보장 금액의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자동차 부상 치료비 특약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 회사별 비교해서 선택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일반 운전자 보험에서도 들어가는 공통적인 특약들이고 영업용 운전을 하시는 분들에게 추가적으로 넣으면 좋은 특약들도 알려드릴게요. 바로 면허 취소와 면허 정지 특약입니다. 대부분 영업용 운전자 보험을 가입하시는 분들은 생계를 목적으로 운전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만약 운전을 하다가 면허 취소와 면허 정지가 된다면 생계에 직접적인 위험이 될 수도 있겠죠. 면허 정지 시 매일 오만 원씩 최대 육십 일 동안 보장, 면허 취소가 된다면 일시금으로 천만 원까지 보장을 해주는 특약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생계 유지를 도울 수 있는 효율적인 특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추천드리는 보장들 전부 알려드렸는데요. 영업용 운전자 보험의 경우 일반 운전자보다 사고 확률이 더 높기 때문에 보험료도 일반 운전자 보험보다 비교적 비싼 편입니다. 그래서 보험료가 부담되시는 분들은 자동차 부상 치료비를 빼고 가성비 있게 구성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기 때문에 자동차 부상 치료비를 넣은 플랜, 뺀 플랜 두 가지를 비교해서 결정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영업용 운전자 보험을 가입하실 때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 부분이 몇 가지 더 있는데요. 공탁금 선지급이 가능한지, 경찰 조사 단계에서 변호사 선임 비용이 보장 가능한지, 비탑승 중 사고 시 보장 가능한지, 자동차 부상 치료비 특약 보장 한도에 제한이 없는지, 보험료는 비교적 저렴한지, 여러 회사를 전부 꼼꼼히 비교해서 이 여섯 가지가 모두 포함된 A사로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보험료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 운전자 보험의 핵심 특약만 넣은 추천 플랜입니다. 사십오 세 남성 영업용 화물차 운전하시는 분 설계안이고 이십 년 납 이십 년 만기 비갱신형 기준입니다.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육 주 이상 이억까지, 육 주 미만의 경우 천만 원까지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여기에 비탑승 중 사고 포함과 공탁금 선지급까지 가능한 플랜입니다. 대인, 대물까지 잘 들어가 있고요. 변호사 선임 비용 오천만 원까지 들어간 것을 보실 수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경찰 조사 단계부터 보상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운전자 보험에 필요한 핵심 특약들로만 구성하실 경우 이만 이천팔백이십 원으로 영업용 운전자 보험을 저렴하게 가져가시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기본 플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보장을 중요시 여기는 분들을 위한 플랜입니다. 기본 핵심 보장들은 기본형 플랜과 동일하고 여기에 앞서 설명드렸던 자동차 사고 시 등급별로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자동차 사고 부상 치료비, 염좌 및 타박상으로만 진단받아도 최소 삼십만 원 보장받을 수 있게 설계했고요. 여기에 부수적으로 필요한 특약인 면허정지, 면허 취소, 업무상 과실치상 벌금, 업무상 과실치사, 변호사 선임 비용까지 넣은 플랜입니다. 월보험료는 삼만 삼천오백삼십일 원으로 보험료보다는 보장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한 플랜입니다. 물론 여기에서 상담을 통해서 필요 없는 부분은 줄이고 기본 플랜에서 필요할 것 같은 부분만 추가하셔서 개개인에 맞게 컨설팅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저희 스마일보험 채널로 문의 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업용 차량을 운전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업용 운전자보험 두 가지로 선택하실 수 있게 안내해드렸는데요. 저희 스마일보험팀은 일 대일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의 니즈와 상황에 맞게 컨설팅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일 대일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카카오톡 링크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정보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스마일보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